그럼 박스 일소하고 패에서 데리크레인 특수소환.
Draw your blade.
잠깐만요. 아니 그게 잠깐만, 말명자가 왜 데리크레인 발동에 왜 반짝이 뭐야 이게? 자, 흑제르님 계십니까?
덱이 없어요 근데.
아, 아, 뭐, 에? 뭐야, 덱이 없다고요? 시참하는 걸 몰라가지고.
방금 와서.
아, 이게 유희왕을 안 하는데 내 방송을 보는 사람은 없을 거라 생각해요.
오, 안녕하세요.
네, 덱 있나요 혹시?
네네.
오케이. 자, 예, 초당 십육 연타 봤고요.
초당 십육, 접니다.
초당 십육 연타니까 생각난 건데 저 재봤거든요 이거? 저 초당 십일 연타까지 되더라고요. 아, 또 잡혔어 또. 아, 정말. 야, 썰 좀 풀자. 너 때문에 분노하면 이게 썰이 풀리냐고 이게. 아, 진짜. <laughs> 하비스터 일반 소환. 아니, 그래도 괜찮아. 이러면 될 것 같다.
Okay, let's move out.
아, 정말. 착착 좀 잡혀라. 요렇게 하자. 헤비포워드 보내버리고 일단 네, 그 기계장치 마클라워크 나이트 가져와가지고 설치하고 스크레이퍼 특수소환. 여기까지는 되겠다. 아니, 이럴 거면 그냥 브루탈 도저를 가져올걸.
전우여 진격하게.
얘 도라까지는 나와. 아, 얘 제발 얘 케어할 수 있는 카드 좀 나와라. 제발. 엔드.
끝이다.
여기까지.
뭐야 이건?
어? 설마 저쪽도 저쪽도 열, 열차? 하지만 자, 이거 어쩔까? 예? 에?
Another one.
잠깐만. 아, 나 이거 아, 좀 불안한데? 아, 일단 이거 저, 미리 좀 쳐놔야겠다 얘한테. 아, 나 왜 이렇게 불안하냐? 에? 에? 뭐야 이게? 야, 이제 생각지도 못한 생각지도 못한 듀오 등장이다. 이게 뭐야 이게? <laughs> 얘네 정체는 뭐야 그러면? 이게 뭐야? 아, 진짜 어이가 없네 정말. 와, 이거, 이거 너무 새로워가지고 오히려 너무 당황스러운데? 아, 슈퍼가키. 아. <laughs> 아.
아, 온다!
아, 완벽히 이해됐어. 아, 그러네. 이거 열차하고 이거 저 두 마리 있는 게 히카리하고 노조미 그 둘이네. <laughs> 이게, 이게 왜, 왜, 왜 되냐 그게? 자, 로드롤러 빼고.
어쩌르라라.
그럼 박스 일수하고 패에서 데리크레인 특수소환.
Draw your blade.
잠깐만요. 아니 그게 잠깐만, 말명자가 왜 데리크레인 발동에 왜 반짝이 뭐야 이게? 와, 나 세상에 중기와 열차 데리크레인이 얘가 무효되는 거 처음 보고 얘가 이 상대 말명자에 반응해가지고 로드롤러가 튀어나온 건 이건 또 도대체 뭐냐? 아, 그래서 대환장 파티네? 아, 이거 초당 십육 연타가 이거 슈퍼바퀴 맞는, 맞는 것 같아. 다시 생각해보니까는 이거 컨셉이 맞아. 오케이, 이렇게 합시다. 이야. 아, 잠깐만, 데리크레인 무효됐잖아. 야, 잠깐만. 아, 얘 안 튀어나와. 너무 당황스럽다. 역대급으로 당황스럽다. 야, 야, 나 마우스 뒤로 가기 있죠? 나 지금 마우스 잘못 눌렀어. 왼쪽 클릭하기 전에. <laughs> 그러면은 스몰월드 써가지고 데리크레인 제외해야겠다. 어쩔 수가 없다. 고마정 한 마리 제외하고 포트리스 가져옵니다. 포트리스 가져오고 발리스틱으로 이거랑 저거 파괴.
어서 도망쳐!
그리고 긴급 다이어 효과로 카드 한 장 서치. 그렇다면 앵거너클 도망칩시다.
어서 도망쳐!
그리고 긴급 다이어로 레벨 십에 카네를 가져오고 특수소환. 배틀.
싸움이다!
아, 근데 잠깐만. 아, 이거, 아, 이거 앵거너클을 뺀 데 이유가 있구나. 블린라이너 소환하게 해가지고 블린라이너 end phase 효과를 못 쓰게 하려는 건데, 그러면은 게니우스 소환하고 엔드 하면은 발리스틱이라 아니, 발리스틱이 아니라 블린라이너로 다시 가져옵시다. 아, 저 덱 배워가고 싶다. 아, 맞다. 저거 그 열차도 같이 있었지. 저거 이거 그 이빌트윈만 있는 게 아니라 열차도 같이 있었지. 와, 큰일 났다. <laughs> 어, 온다. 어, 그놈들 오냐? 아, 온다, 온다. 그놈들 온다. <laughs>
예! 발사!
이번 정류소는.
지옥입니다.
아, 그리고 저분이 노리는 거 뭔지 알겠어. 사 레벨이 두 채라고 아이언 볼프가 오고. 이건 내 필드를 싸그리 싹싹 무시해버린다. 아, 나 이거 이빌트윈에 정신 팔려가지고 저쪽에 열차인 걸 까먹었어. 와,
아! 온다!
대단하다 진짜.
어, 저 철도가키 저거 컨셉 제일 재밌어 보이는데? 나중에 한번 써먹어봐야겠다.
감사합니다.